반듯한 도박이, 따뜻한 정책통, 강북이 부른 강북사람, 기호 이 번 박진웅을 소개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국민의힘 박진웅입니다. 아, 사실 제가 어제 머리는 깎았는데 염색을 못해서 지금 여기 허옇습니다. 보이십니까? 예, 오늘 밤에 제 머리를 검정색으로 물들이려고 했는데 저는 염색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열기로 이미 제 가슴이 붉게 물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원 없이 한번 오늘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강북 주민 여러분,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기호 이 번 박진웅입니다. 제가 워낙 유세 때 연설 때마다 제 출신지, 출신 학교 뭐 이런 거 너무 말씀 많이 들어가지고 저는 생략을 하겠습니다. 다만 우리가 서 있는 지금 이 자리 미아 사거리역 아닙니까? 맞죠? 네. 제 기억 속에는 아주 오래전으로 거슬러 가서 그때는 미아 삼거리역이었습니다. 기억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인가 여기 뒤에 돼지극장에서 영웅본색 봤습니다. 돼지극장 기억하는 분 계시죠?
네.
요 앞에 아직도 있습니다. 세안병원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마트에 있는 곳 옛날에 팔레스 백화점이었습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자, 이 정도면 우리 강북에 대한 제 애정과 제 정체성 검증되지 않습니까?
감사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지난 한 달간 저의 짝사랑 이 강북에 아주 이상하고도 아주 해괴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민주당 공천 과정 여러분들 다 기억하시죠? 우리 강북을 얼마나 만만하게 보길래 하루가 멀다 하고 후보를 갈아치웁니까? 후보 갈아치우는 거 백 번 양보하겠습니다. 내려오는 후보들 몇몇 한 명 한 명마다 강북과 아무런 아무런 연고도 없고 아무런 인연도 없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제가 지금 우리 강북 주민들 기억 속에서 자칫하면 사라질까봐 다시 한번 몇몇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정봉주 전 후보, 입만 열면 막말인 대잔치 후보, 강북과 아무런 인연도 없고 애정도 없는 후보, 강북에 왔다가 사라졌습니다. 조수진 전 후보, 성폭력 가해자 옹호 변호사, 이 차 가해 우려가 있어요. 강북과 아무런 인연 없습니다. 애정 없습니다. 강북에 왔다가 사라졌습니다. 지금 민주당의 파란 점퍼 입으신 분 한 분 오셨습니다. 그분 집 주소 어딘지 아시죠? 하, 아, 하와이입니까? 아이고, 이거 언제 또 이사 가셨대요? 아니, 하와이 이사 갈 시간 있으셨으면 강북에도 이사 오셨을 텐데. 네. 제가 이 칼럼을 읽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한민수 민주당 후보님께서 본인이 언론인 시절에 쓰셨던 글입니다. 하루아침에 날아온 모 후보는 자신의 지역구 골목 번지수나 알고 있을까? 정치권이 지역 주민을 장기판에 졸로 여기는 게 아니라면 이럴 수는 없다. 하루아침에 날아온 민주당 후보께 그대로 여쭤보겠습니다. 민주당이 우리 강북 주민을 장기판에 졸로 보는 게 아니라면 과연 이럴 수 있겠습니까? 우리 강북 주민 무시하는 처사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정말 자존심 상합니다. 저는 부끄럽기 짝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저께 며칠 전 국회 기자회견에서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명술의 공수거를 약속드린다고 이재명 대표의 손으로 우리 강북구에 내리꽂혀졌지만 저는 빈손으로 돌려보내겠다고 명술의 공수거라고 저 혼자 못합니다. 여러분 도와주시겠습니까?
박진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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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진웅.
감사합니다. 아이고, 너무 뜨거워서 제 머리를 그냥 빨간색으로 염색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실 아이고, 오토바이 조심하십시오. 조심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문제, 이거는 단 한 가지 사실에서 비롯됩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강북을은 지난 삼십육 년 동안 줄곧 내리 단 한 번도 우리 보수 정당에서 당선자를 배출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이 저렇게 오만하고 무자비한 생각으로 마구 후보를 내리꽂아도 당선된다는 그런 오만 방자함을 갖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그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선거 얼마 안 남았어요. 여기서 한풀이 하고 승리해야 됩니다. 박수 치시려면 뜨겁게 치시고 소리 지르시려면 이렇게 핑크하게 지르셔야 돼요. 우리
박진웅, 박진웅, 박진웅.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강북 주민 여러분, 존경하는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선거 얼마 안 남았어요. 일주일도 안 남았어요. 우리 피 토해야 됩니다. 피 토해야 됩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십육 년 민주당 독식의 결과 우리 강북구 현실은 어떻습니까? 저는 항상 반문합니다. 왜 아직도 우리 강북은 낙후의 대명사처럼 여겨지고 있는가? 결국 우리 강북을은 민주당 정치인의 입속에서만, 민주당 정치인의 말 속에서만, 그리고 선거철 사 년에 한 번만 강북은 변화하고 발전했던 겁니다. 사랑하는 강북 주민 여러분, 이번에도 바꾸지 못하면 삼십육 년 앞으로 또 걸릴지도 모릅니다.
앞으로 또 걸릴지도 몰라요. 우리 자식 세대들, 미래 세대들 똑같이 분노하고 살아야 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이번 총선을 이렇게 정의하겠습니다. 이번 총선의 의미는 지난 시대의 청산과 새로운 시대의 생산에 있다. 민주당 심판해야 과거 청산되고 박진웅 찍어야 미래가 생산됩니다.
박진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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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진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그 너무 제가 감정적인 말씀을 드렸으니까 차분하게 또 이성적으로 말씀 하나만 올리겠습니다. 아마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며칠 전에 오세훈 서울시장이 오세훈 서울시장님이 강북권 대개조, 강북 전성시대라는 프로젝트를 발표했습니다. 언론에도 좀 났는데요. 이게 뭐냐면 주로 주거 환경 개선을 축으로 해서 미래형 일자리, 감성 문화 공간 등을 확충으로 하겠다. 이게 우리 강북권을 대대적으로 바꾸겠다는 담대한 프로젝트입니다. 제가 구상하고 있는 그러한 생각들과 정확히 궤를 같이 합니다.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서울시에서 야심차게 강북 전성시대를 열겠다는데 우리 강북을에서 국회의원에 우리 국민의힘에서 당선 안 되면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아니, 서울시에서 대대적으로 담대하게 추진을 해 주겠다는데 우리가 민주당에서 지면 강북구가 빠진 강북 대개조면 팥없는 붕어빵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저도 상생의 정신 위에서 우리 노후 주거 환경 확실하게 개선 한번 해보겠습니다. 서울시의 규제 혁신, 강북권 대개조 프로젝트, 정부의 노후주택 규제 완화 정책 선제적으로 반영해서 편안하고 안전한 주거 도시로의 변화를 이끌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강북 발전 국회의원 혼자 힘으로 절대 못합니다. 정부, 서울시와 교감, 협력 반드시 필요합니다. 가장 적합한 사람, 제가 가장 뛰어난 사람이라고 말씀은 드리지 못합니다. 하지만 가장 적합한 사람이라고 저는 자신합니다.
아이고, 에너지가 너무 넘치십니다. 자, 오늘 낮에는 따뜻했는데 저녁이 되니까 그래도 밤바람이 살랑살랑 붑니다. 또 우리 오늘 저녁 유세를 마지막으로 정리하기 전에 정말 그간 헌신적으로 일해주신 우리 열두 명의 전사들, 열두 명의 선거운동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제가 한 분 한 분 이름을 불러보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저의 분신이기 때문입니다. 이금숙님, 장윤정님, 우리 성갑수님, 성갑수님 어디 계세요? 아니, 이렇게 이름 불러드렸는데 설마 땡땡이 치신 거 아니죠? 이오수님, 이영숙님, 김지수님, 우납옥님, 손현주님, 임하연님, 유재경님, 양세람님, 황연아님, 이렇게 열두 명의 전사님들, 제 손이 미치지 못하는 곳, 제 눈이 닿지 않는 곳, 저의 분신이 돼서 뛰어주고 계신 분입니다. 우리 강북 주민 앞에 제가 한번 자랑하고 싶어서 말씀드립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 역시 얇은 지갑, 없- 지갑 걱정 없이 장바구니 꽉꽉 채우고 냉장고 꽉 채우고 싶은 서민이기에 우리 강북 주민의 어려운 마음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저 박진웅, 삼양동 산동네 가장 높은 곳에서 제 삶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낮은 마음으로 여러분께서 기대실 수 있는 든든한 언덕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한번 우리 울분토하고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승리할 준비 되셨습니까? 삼십육 년의 역사 바꿀 준비 되셨습니까? 제가 우리는을 선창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긴다로 화답해 주시고 끝내겠습니다. 우리는 이긴다! 감사합니다.
자, 다시 한번 기호 이 번 박진웅 후보를 크게 격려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박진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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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진웅.